몽키야, 나랑 오늘 듀오할래? 나 1페이지 보여줄게. 어? 30판 노방종 해야 되는데? 뭐 가던가. 야, 디코 소리 요새 왜 이러냐 근데?
여보세요.
안녕하세요 몽키씨. 이번 시즌 총 경쟁적 승리 12승에 그치는 불멸3 350점 행돌이라고 합니다.
불멸 3 350점?
예. 근데 그 댄 머시기씨 아시나요 혹시?
댄 머시기 씨는 제가 같이 해봤는데 완전 벌레 새끼였어요.
<laughs> 댄 머시기 씨는 지금 총 경쟁자 순위 109승에 그치는데 220점이시네요.
220점입니다.
예. 나 시즌 5일 남았는데 레디 보내줘.
230점 올려야 되는데 행돌아.
8판. 나 한 판 이기면 30점씩 올라.
500점 넘어서까지 30점 오르진 않잖냐.
해줘.
아, 행돌씨 그거 할 거예요? 그 게임?
레전드 찍으면.
도라르레.
Later.
잡혔다.
행돌아 총 사줄까?
아니? 갑자기? 사줘봐 한번.
아, 요청해봐.
돈이 부족해.
진짜 사준다고?
근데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 근데?
<laughs> 야, 그대로 가져갈래 그냥?
아니. 야, 연막.
야.
아, 야, 걔로 나를 부르는데 이 새끼?
상쾌하네.
괜찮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쓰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근데 요루 TP긴 해.
그러니까 그래서 연락하려고. 대충 치고 있네? 타고 가야겠다. 있으면 핵이죠?
역시 남자의 심리.
뭐? 진짜로? 와, 이걸 보고 있는다고?
요루 TP 10%.
와, 미친. 까비?
까비.
I smoke here.
매 출동. 연막 다수 투하. 수류탄! 시야 차단. 아다라. 시야 차단.
어? 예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아, 나 근데
몽규 지금 다른 게임 하자고 시위하는데요.
그러니까 다른 게임 할까?
하는 거.
이 연막이 있으면 오퍼 없다는 건데.
나갈래?
같이 나갈래?
근데 앞에 요루가 있긴 해.
하나,
둘. 갈게 그냥.
아, 나 연막 이제 친다? 여기 칠게 그냥 이렇게.
다수 투하.
아, 야, 씨, 타이밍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없다.
재미있었어?
뭐야, 샤워했다. 헤븐의 샤워. 야, 헤븐 하나, 헤븐 하나, 헤븐 하나.
투투투투투.
나 둘이다.
Two.
Two CT.
저리 비켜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오퍼 먹어줘?
오, 나 오퍼 할래. <laughs> 아니, 어제 안 좋은 기억이 막 떠오르는데?
<laughs> 게임을 이기려면 좋은 멘탈과 좋은 mindset.
그치. 그치.
즐겁게.
MK 7death 하더라도.
<laughs> 그렇지.
나 지금 너무 행복해, 지금.
You wanna go, Raze? I can smoke.
연막 다수 투하.
있다, 있다, 있다. 뭐 있다, 뭔가 있다, 뭔가 있다. 맞았다, 있다, 쟤.
램프인, 램프인, 램프인. 어, 램프인데 왜 램프를 안 써?
뭐야, 오, 놀래라.
어, CT 아웃! 아니, 레이즈 안 보고 있었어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Heaven 요루.
7 7 7 7. 얘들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뭐야?
Fake야, fake야, fake야. 연마가. Ping 안 찍힘, 이제.
나이스.
Nice.
오빠 먹는다?
어. <laughs>
그러니까 나 싫어하는 거 아니지?
아, 싫어하는 게 아니라, 씨, 내 kill 댄스를 봐라.
여러분들 이 판 끝나고 그냥 오늘 공포게임 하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저한테 시위하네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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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Nice! <laughs> 왜 이러고 날려? 야, 후카 없다.
칼치기 잡았다.
너 후카? I can smoke?
야, 요루해. 내 볼 때 엘보야. 야, 뭐야, 씨!
아, 에바다. 인스모, 인스모. 아, backside, backside, backside.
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Backside, backside, last backside.
죽여!
Nice. 봐봐, 이거 멘탈 잡고 있으니까 이기잖아.
맞지, 맞지. 아니, 난 너무 행복해, 지금 너랑 같이 게임해서.
4대5.
시작.
야, 왔는데?
수류탄! 연막 다수 투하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. 아, 나 플래시다. 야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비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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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다, 기다, 기다.
눈을 가려주세요.
Nice!
나 없으면 니네 어쩔 뻔했니?
너무 잘했다, 오키야.
아, 나 고의가 아니었어, 근데.
어, 오케이, 인정, 인정. 이겼으니까, 이겼으니까.
이겼으니까, 이겼으니까.
아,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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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응.
그렇다.
좋아, 걸렸군. 적군이 한 명
Nice.
Nice.
남았습니다.
좋은데?
Nice. 야, 여기까지 왔어.
Nice.
나 존나 수비형 제트야.
<laughs> 수제. 너도 수비야?
어, 어, 나 수제야.
확인했다, 확인했다.
아, 이거 이게 왜 찍히는 거야?
무결점 플레이.
그런가?
와, 잘 쏜다, 애들.
그 요번에 연막 치지 마봐, 한번. 바로 한번 나와.
어, 안 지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최대한 백업 해줄게. 있다. 빼질 거지?
어, 빠지자, 빠지자.
연막 쉽게 그냥.
네, 템 썼다.
아, 야, 아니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좋았고.
나 아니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shower?
야, 있어 앞에. 오케이, 한 턴만 더 막으면 동점이야.
요루. 야, 요루 궁 먹겠다 이거. 샤워 가봐라. Nice.
근데 저거 하나야. A쇼 조심해, A쇼.
아니, 저 연막 쳐놨어. 아이고 B. Nice.
KTP. 야, 여기 연막 쳐버려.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, 좋았어.
우.
좋다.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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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잉.
좋았고. 아! 아, 미안하다. 아.
까비.
공격팀 승리.
까비 까비. <clears throat>
까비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오멘 야겠다. 클로브 재미없다. 아, 추연막 뭐야, 씨.
그 음악이어도 또 이길 팀은 이겨.
뺑 조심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내가 먼저 여기서 하다가 빠져줄게.
응, 그래. Can you, someone break recon please? TP here. 빼 부셨어 그냥. 아, 이송 이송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네네 머리 좋다. 저렇게 연막을 저런 식으로 치고 대쉬를 타네.
케어 OP.
아이고, 저거 갔다 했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빠졌다. 뭐야, 저 새끼.
이거 뭐야?
I think Cypher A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어, 뭐야 이거 설소리만 내고 시가겠다. 아유.
어? 뭐야, 씨.
어디서 무배.
여기 있었구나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거 너가 파킬 하나 내주면 한번 try하고 아니면.
A short.
이 새끼 뭐야? 나 있는 거 어떻게 알아?
야, 이거 세이브 해야겠다, 근데. 세이브하자.
그래? 세이브해 세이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아, 지롤. 까뽀 없어서 한 방에 죽는다. 멋있냐?
아우 뭐야? <laughs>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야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바로 하지? 바로 반달 연막. 어, 사이퍼 사이퍼 C long. Can you peek together?
Wait, go.
A take.
행돌 왼쪽만 봐, 왼쪽만.
제발.
Nice.
바로 걸업식 플레이.
<laughs> 미친. 아, TP 보자마자 존나 무섭다 그냥. 좋았다 디펜스.
<clears throat> Nice. 다음은 누구냐? 시러시 시러시.
야! 시러시 시러시 시러시. 나 백사에서 숨어있다가 한번 나갈게. 야야야.
야! 안돼. 아, 트릭 하려다가.
야 이거 씨.
못됐네 이거. 어, 좋다.
와!
오케이! 왜 we can smoke, we can smoke, we can smoke.
You can smoke, you can smoke.
Smoke 치고 하면 돼.
아니 smoke를 스파이크에다 하지 그냥.
<laughs>
지랄.
Nice.
야 이겼어? Nice.
매치 포인트.
조용.
도미니.
No sound 씨.
TP sound.
Cam 저기다 깔고 얘네. 야, 너 그냥 혼자 뻐겨야겠다.
이런 요런.
I can, I can.
C long clear, C long clear.
에이.
아이고 잠깐. 보여줘. 보여줘. 와!
오피 오피 오피.
미친놈.
네트 치고.
아, 애쇼, 애쇼. 예,
아! 야, 씨! 제발! 웃겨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깜나자.
아! 아, 총 괜히 바꿨어. 아.
하나씩 잡.
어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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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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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!
Nice 레이더, nice 레이더. 나 기합으로 샀다 행돌아.
수비팀 승리.
어, 샷 존나 놓친 것 같은데? Nice.
Nice 이겼다.
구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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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!